자, 지금부터 영영사전 공부법 B 11분부터 하겠습니다. 11. Bank, noun, a place in which money is kept. Good job. And paid out on demand. 오, <laughs> 잘한다. <laughs> 자, bank가 뭡니까?
Bank 뭐였지? 은행이었나?
은행. 자, a place.
한 장소.
In which.
그것은 그 안에.
그 안에. 그러니까 which가 그것이고 in이 안이니까 그 안에.
예.
Money.
돈이.
돈을 kept.
Kept, keep.
그 keep의 과거형이야.
유지.
그러니까 is가 현재형이고 kept가 과거형이니까 kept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보관되고 있습니다. 뭐 이제 이렇게 정도 되겠지. And 있고 paid out.
Paid.
Paid가 뭐야?
내는 거.
어?
지불 뭐야?
그렇지. Pay의 과거니까 지불됩니다. Out은 밖으로.
밖으로.
On demand.
Demand가 뭐였죠?
Demand가 그 D 플러스 mand야.
Demand.
그 mand가 뭐야?
Mend, mend.
Mend가 command하고 비슷한 말이야. 그 command라는 말이 있잖아. Command가 뭐야?
Command? 아, 명령.
그러니까 이 명령인데 이 command하고 비슷한 말인데 command가 플러스 mand야. Come은 뭐야?
홈? 홈?
COM. Come together. Oh yeah.
뭐라고요?
어?
네?
Come이 뭐야? Come.
뭐라고요?
Company.
Company? 같이?
그렇지, 그렇지. Mend는.
Mend.
Mend가 명령하다야.
어.
그러니까 같은 한꺼번에 명령한다 해가지고 command가 이제 좀 강하게 명령한다 이래 된 거야. 그래서 command ER 붙이면 뭐 명령자, 사령관 뭐 이렇게 된 거고 demand도 비슷한 말이야. Demand가 mand가 뭐랬노?
Mend 명령하다.
명령하다. D는
D 안? 네.
D가 약간 약하게 이런 말이야. 그래서 약하게 명령한다 이래가지고 요구하다 이래 된 거야.
요구로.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이 위에 있는 그 밑에 있는 은행 bank가 위에 있는 bank 뚝에서 왔다 그랬지. 그 뚝같이 그런 경계선을 만들었는데 그 옛날에는 은행이 초창기가 환전상이었거든. 환전상, 그 고리대금업장 약간 그런 게 있어. 그 중간에 딱 뚝 같은 막아주는 게 있고 그래서 거기서 유래됐다고 했어.
아, 이거 뭐 장소고 돈 뭐 지켜지고 있고 뭐 요구를 돈 달라 하면 주고 그래서
그러니까 is kept가 뭐냐면 여기 유지되고 있다고 번역했는데 직역을 해서 그러니까 보관하고 있고 뭐 이런 말인 거야. 보관하고 있고 그리고 요구에 의해서 지불되고 그러니까 우리가 돈을 맡기고 그러니까 보관해 주잖아. 그리고 이제 우리가 뭘 지급 지출서라고 해야 되나? 그 통장 갖다 주고 뭘 지급 요구서를 하면 돈을 주잖아, 우리한테. 아무튼 그런 거를 설명한 거예요. 자, 12.
12.
Bar,
Bar,
known, a piece of wood, 콤마, metal, 콤마, etc.
on, piece of wood, 콤마, metal,
That is longer than
that is longer than
it is wide.
it is wide.
Wide. 자, 해석해 보세요.
바 막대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잘한다, 야.
그 뭐 gold bar라든지.
그렇죠, 그렇죠. Gold bar.
한, 한 조각, 나무, 금속 등의.
금으로 만든 막대 이런 말이잖아. 그렇지. 그렇지.
그것은 길게 있다.
그렇지, 그렇지.
응? It is wide.
Than it is wide가 뭐야?
역시
그래, 그것이 wide가 뭐야?
넓은 것보다.
넓은 것보다.
아,
그러니까 넓게 돼 있는 게 아니고 길쭉하게 돼 있다 이런 말인 거야.
아,
<laughs> 그러니까 long하고 wide하고는 반대말인 거지.
아, 옆에가 넓은 게 아니라 그 길쭉하게 돼 있으니까.
그러니까 길쭉하게 돼 있잖아, 바가.
음, 음,
그러니까 뭔지 아닌 것 같는데 해석해 보면 뻔한 거야. 자, example. On gold bar.
한, 그 막대.
그렇지.